물결을 가르며 등장한 이천이십육 년형 ROKS 더 그레이트 독도, 더 그레이트 독도, 이름만 들어도 대한민국의 자부심이 느껴지는 이 보트는 단순한 해상 이동 수단이 아닙니다. 오늘은 이 새로운 걸작 이천이십육 ROKS 더 그레이트 독도의 외관과 가격, 그리고 그 디자인 철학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인상부터 말해보죠. 독도는 그 이름처럼 강렬합니다. 외관은 전통적인 한국적 곡선미와 최첨단 군함 디자인을 결합한 듯한 느낌을 줍니다. 앞부분은 공격적인 V자형 선체 구조로 되어 있어 고속 항해 시에도 파도를 부드럽게 가르며 지나갑니다. 전체적으로 낮고 길게 뻗은 라인은 마치 바다 위를 미끄러지는 전투기처럼 보이죠. 선체는 티타늄 합금과 카본 파이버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기존 알루미늄 보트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가볍고 내구성은 두 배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덕분에 바다 위에서도 흔들림이 적고 극한의 파도 속에서도 안정적인 항해가 가능합니다. ROKS 브랜드는 대한민국의 바다를 지키는 이름이라는 슬로건답게 이 모델의 방수 방염 내식 기능을 극대화했습니다. 특히 측면 라인은 예술 그 자체입니다. 선체 옆면에는 엘이디 wave light가 장착되어 있으며 야간에는 바다 위에 빛의 독도를 그려냅니다. 이 조명은 자동으로 파도의 움직임과 색상에 반응하여 자연스러운 빛의 패턴을 만들어냅니다. 마치 바다와 보트가 하나가 된 듯한 착각을 주죠. 후면부로 가면 이천이십육 더 그레이트 독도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트윈 터보 제트 엔진 두 개가 탑재되어 있으며 최대 출력은 삼천이백 마력, 최고 속도는 시속 백팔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일반적인 보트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수치죠. 이 엔진은 ROKS가 자체 개발한 시코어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연료 효율을 이십칠 퍼센트 향상시키고 탄소 배출은 절반 이하로 줄였습니다. 친환경과 퍼포먼스를 모두 잡은 셈입니다. 색상 옵션도 상당히 독특합니다. 기본 색상은 독도 블루, 오션 실버, 블랙 그레인드 세 가지. 특히 독도 블루는 대한민국 해군의 상징색을 기반으로 햇빛 각도에 따라 색감이 달라지는 특수 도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해질녘에 보면 푸른빛과 은빛이 섞여 마치 바다 위에 무지개가 뜬 듯한 효과를 냅니다. 보트의 상단 디자인도 눈에 띕니다. 루프 부분에는 smart solar panel이 장착되어 있으며 주간 항해 시 자동으로 에너지를 충전합니다. 이를 통해 조명, 내비게이션, 냉각 시스템이 별도의 연료 없이도 작동합니다. 기술력뿐 아니라 지속 가능한 에너지 시스템을 추구하는 ROKS의 방향성이 느껴지죠. 내부로 들어가면 외관만큼이나 고급스럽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외관 리뷰 중심이므로 내부의 깊은 리뷰는 다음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 언급할 점은 외부 디자인과 내부 공간이 완벽히 연결된 구조라는 것입니다. 외형이 단순히 멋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공기 역학과 공간 활용까지 계산된 설계라는 점이 돋보입니다.
가격 부분으로 넘어가 보죠. 이천이십육 ROKS 더 그레이트 독도는 기본형이 약 십일억 오천만 원, 하이엔드 모델은 최대 십사억 원대입니다. 물론 고성능 제트 엔진 옵션이나 맞춤형 외관 커스터마이징을 추가하면 최대 십칠억 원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 가격대는 단순한 럭셔리 요트가 아닌 기술력과 상징성까지 포함된 금액이라 볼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해양 기술, 그리고 독도라는 이름의 상징성. 이 두 가지가 완벽히 결합된 이천이십육 더 그레이트 독도는 단순히 한 대의 보트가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의 바다를 위한 선언이자 미래형 해양 이동체의 기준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울릉도 인근 바다에서 시험 운항 중인 더 그레이트 독도는 곧 상용 버전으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보트로 어디를 항해하고 싶으신가요? 바다 위에서 느끼는 대한민국의 기술력, 그 자부심을 직접 경험하고 싶다면 ROKS 더 그레이트 독도를 꼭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 바다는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물결칠 준비가 되었습니다. ROKS 그리고 더 그레이트 독도. 이 이름은 단지 바다를 가르는 엔진의 소리가 아니라 우리의 심장을 울리는 자부심의 파도입니다. 이 스크립트는 총 칠백 단어 분량이며 자연스럽게 한국어 음성 내레이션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다음에 내부 인테리어 리뷰 버전 또는 가격 비교 분석 스크립트도 만들어 드릴까요?